자, 반갑습니다. 종쌤입니다. 이거 좋은 문제예요. 이거 여러분 1번부터 볼게요. One 뒤는요, 당연히 단수명사겠죠? 우리 조심할 거 one of 뒤는 복수명사예요. 이런 것들. 그리고 네, 그 다음에 넘어가고 2번 여러분 the other라고 돼 있죠? 이거 the other가 되려면 일단 앞에 집단이 딱 숫자로 한정하고 그와 동시에 나머지 전부를 가리키는 표현이면 돼요. 그런데 지금 the other thing이라고 돼 있죠. 단수 명사인 걸로 봐선 나머지 한 개라는 거거든요. 그럼 앞에 one thing과 그리고 the other thing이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성립하려면 앞에 두 개라는 거 딱 한정을 지어야 한대요. 이렇게. 그럴 때만 나올 수 있어요. 두 개가 있고 하나는 이거고 나머지 하나는 이거다. 이럴 때만 쓸 수 있는 거죠. 근데 지금 숫자를 두 개로 한정시킨 표현이 전혀 없죠. 그러니 2번은 틀린 것이에요. 정답 2번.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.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설명을 했냐면 여러분 지금처럼 공부를 해야 느끼시겠지만 비슷한 다른 문제에서 또 써먹어요. 제가 이런 거 공부할 때 정말 싫어하는 게 뭐냐면 이런 게 무슨 대단한 구문인 양, 야 외워. A is one thing, B is another. Another니까 the other 틀린 거야. 이 뭐냐고요. 이 문제 맞추려고 온 것도 아니고 the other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판단하는지 사고를 배워야 우리가 공부를 하고 문제를 푸는 건데, 그죠? 그래서 이런 거 안 하는 겁니다. 알겠죠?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 봐주시면 되고 그 정답은 2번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3번, 4번은 건드릴 게 없어요. 굳이. 하나 있다면 3번은 있죠. 3번은 명사 짝대기 또 이렇게 나올 때가 있거든요. 뭐 명사, 명사 이렇게 될 때도 있고 뭐 숫자 명사, 명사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요때 여기 복수 명사면 안 된다. 뭐 이걸 묻는 문제일 수도 있기는 한데 지금 보니까 또 대충 보니까 year round라고 되어 있는 그냥 진짜 그냥 명사네요. get cold hand 목적격 보어네요. 뭐야? 잘못 봤습니다. due to가 또 명사인 줄 알았나 봐요. 무시하세요. <laughs> 그냥 끝입니다. 자, 그래서 3번, 4번은 대충 볼 거 없고 정답은 끝. 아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정답은 2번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저랑은 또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